여기는 이제 일반 주택인데요. 수도요금이 한 달에 300만원 나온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누수를 한번 또 가스 탐지기를 한번 잡아볼게요. 제가 이제 질소 95%, 수소 5% 혼합가스를 넣어가지고요. 이제 수도 누수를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따라오이소. 제가 지방 곳곳을 이제 돌아다니면서 가스 탐지기로 이제 수소가스 검출을 해보니까 지금 여기서 가스 반응이 심하게 오거든요. 그래서 이 근처 지점이 누수 지점 같은데요. 땅을 파갖고, 아니 청음식 탐지기로 찍어가지고 한번 찾아볼게요. 제가 이제 드릴로 구멍을 이렇게 뚫어 가지고요. 뚫어 가지고 이래 지금 가스를 집어넣으니까, 압력을 집어넣으니까 요 구멍에서 보글보글보글보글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립니다. 그래서 땅을 파서 누수 부분을 확인해 볼게요. 제가 이제 물 새는 지점을 땅을 파보니까네 지금 뭐 파이프가 터져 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새고 있습니다. 이 정도 물 같으면요, 한 달에 300만원 나옵니다. 완전히 물폭탄이네, 물폭탄. 300만원 나오는 그런 엄청난 누수가 되는 이제 수도 누수입니다. 잡았습니다. 이렇게 누수는요, 수도 누수 같은 경우에는 이 넓은 지역은 청음식 누수 탐지기보다는 가스 탐지기로 잡아내는 것이 빠르고 유리합니다. 잡아냈습니다. 자, 이제 누수의 원인은요, 이 엑셀 파이프 이제 옆구리가 터져 가지고 갈라져가 누수가 생겼고요. 제가 이제 기존 파이프를 이제 잘라내고 이제 새 파이프를 사용해서 꼼꼼하게 시공을 했습니다. 그래서 수도 계량기를 보니까, 수도 계량기를 쳐다보니까 수도 계량기가 돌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시멘트 마감하고, 그 다음에 수도요금이 300만원이 나왔기 때문에 그 수도사업소에 누수 감면 신청을 하시라고 누수공사 확인서와 사진을 이제 집주인한테 드리면 되거든요. 그래서 집주인께서는 이제 수도사업소에 가서 가지고 수도요금 감면 혜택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